잠깐만, 시간도 룰렛 돌리면 안 돼? 설마. <laughs> 잠깐만, 잠깐, 미친놈아. 한번 이거 테스트한 겸 한번 해볼까? 그냥 던져보세요.
나무위키 파도타기. 나무위키는 문서 속 단어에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이걸 통해 문서를 이동하여 끝 단어로 도달하는 게임입니다.
아, 서세봄님? 롯데 자이언츠? 이치순도 안 나오지 않을까? <laughs> 여러분, 이치순 임원구 지울게. 미안해. 유명하지가 않아가지고. 자, 그러면 여기서 시작으로 돌릴게요. 아, 저 쉬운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 어떡하지? <laughs> 세봄님이랑 마지막 말. 휴게소. 케이나인? 아니, 저기 서세봄님에서 케이나인이 어떻게 나와? <laughs> 미치겠네? 아, 근데 모르지 또. 세봄님이 모터쇼 안 갔나? 기아 타이거즈가 어떻게 나오지? 한교동. 게르마뉴 끝. 됐어. 여기까지. 자, 돌린다! 아! 세봄님 휴게소 가신 적 있어요? 아, 시간 오 분이면 될까, 여러분? 잠깐만, 시간도 룰렛 돌리면 안 돼? 설마. <laughs> 잠깐만, 잠깐, 미친놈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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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그냥 딸깍딸깍 하면 되는 거죠. 시작! 서세봄 휴게소가 나와야 돼. <laughs> 어, 세봄 너무 예쁘다, 근데. 잠깐, 여기 누르기만 해야 되는 거지. 치면 안 되죠. 휴게소가 나와야 되니까. 이엔에프제이셔? 아, 이런 거 보면 안 돼, 지금. <laughs> 잠깐만. 야방, 야방! 트위치, 유튜브. 누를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어? 갤러, 야외방송 갤럭시 이십이 울트라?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치면 나올까? 망했다. <laughs> 어떡하지, 여러분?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여러분.
오.
<laughs>
왜 스스로 하드 모드로 진행하세요?
아니, 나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길래 어, 야방이 좋은 핸드폰이니까. 아, 생각보다 쉬웠는데. 아씨. 와씨, 없는데 거의? 잠깐만. 화장실이 어딨어? 스타벅스! 잠깐만. 맥도날드! 잠깐만, 맥도날드 휴게소에 있지 않아? 아닌가? 맥도날드! <laughs> 진짜 미친. 맥날이 그 휴게소에 없어? 맥날? 휴게소에 맥날 없어? 휴게소, 휴게소 있을 수도 있어. 옛날에는 뭐 휴게소에 맥도날드가 있었다. 고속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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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약간 십 분 안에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 휴게소, 휴게소 백 퍼센트 나와 여기는. 잠깐만. 야, 이씨 없어? 설마. 대한민국. 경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고속도로밖에 없어? <laughs> 잠깐. 아, 잠깐만. 지금 모든 고속도로가 다. 어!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거? 근데 이거 잠깐만요. 고, 고, 고속도로 휴게소! 잠깐만. 휴게소, 휴게소! 휴게소! 나왔다. 나온 거지? 이거 나온 거 맞지? 잠깐만. 휴게소라고 쓰, 새로 세 개, 세 개, 나왔다. 잠깐만. 오 분 사십오 초. 아니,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요? 야, 이거 어떻게 일 분 안에 이거 어떻게? 어쨌든 성공한 거죠. 아, 잠깐만, 한 번 더 하자. 여러분 재밌다. 시작어를 다시 정할게요.
죄송한데 전 처음 봤어요. 골드스테이트 워리어에서 가드, 가드로 <laughs> 뛰고 있는 삼 점 슛이 기가 막힌 선수. 자, 시간 돌릴게요. 아, 십 초만 안 나오면, 아, 일 분이라 십 초만 안 나오면 돼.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자, 해볼게. 잠깐만. 아, 씨, 농구를 찾아야 돼, 농구. 시작! 혼모노, 혼모노, 일본어, 일본어. 일본 아니지, 선수. 노, 농구, 농구, 혼모노. 야, 이게 끝인 거 아니야? 야, 미친. <laughs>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일본, 일본, 일본. 농구, 농구. 일본, <laughs> 일본에 농구 없어? 농구, 농구. 일본 농구 없어요? 국기, 농구, 운동, 교, 아, 씨, 문화. 아, 문화 눌러도 되나? 문화? 잠깐만, 무, 아, 씨. 문화, 문화. 문화. 빨리 눌러야 돼, 빨리. 잠깐만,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 스포츠! 잠깐만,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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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잠깐만, 농구인데 일본 선수 말고! 잠깐만, 스테판커리, 스테판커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어디, 어, 그 어디 게임인지 모르겠어. 잠깐만. 아, 잠깐, 엔비에이, 이거 나 이런 거 모르는데? 미국! 미국이지, 미국! 엔비에이! 엔비에이 아니야? 엔비에이? 아, 오십일 초, 씨. 아, 쌍욕 나오네, 진짜. 아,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어디야? 어, 스테판커리, 커리, 커리, 마이클 조던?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거, 이게 어차피 시간 지났으니까 천천히 해도 되지. 아, 어차피 끝났어, 끝났어. 자, 자, 자. 가드? 아, 슈팅 가드? 아, 가드 아까 얘기했었잖아. 맞아. 아, 멍청이, 진짜. 가드 여기 있어. 아, 아까 메모장에 적어놨잖아. 가드로 뛰. 이치순 멍청이니. 잠깐만, 가드, 가드. 포인트 가드, 가드, 가드. 여기서도 찾을 수 있나? 잠깐만요. 어? 잠깐만. 여기 있어? 와, 여기 없다고? <laughs> 여, 어, 삼 점 슛! 삼 점 슛! 삼 점 슛 치면 나오지 않을까? 삼 점 슛 유명 인물! 엔비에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아, 오 분이었으면 됐는데. 아, 웃고 있는 거 진짜 열받네. 아, 왜 웃으세요? 아, 선생님. 저 선생님 지금 <laughs> 찾기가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니, 혼모노에서 선생님 찾는 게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아, 이거 어렵네, 여러분.